제가 생각하기에 그 친구는 뭔가 저를 파악을 잘 못하는 것 같았어요. 나는 이런 스타일인데 왜 내가 하는 말들을 잘 이해하지 못할까. 거의 다 모든 게 서툴렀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둘 다 데이트도 처음 해보고 뭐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
아, 아우 죽겠다. 내가 술을 또 그렇게 마시면 개다 개. 경행 이십 맞나요?
아, 네, 맞아요. 경행 이십이세요?
아, 안녕하세요. 경행 이십 이우솔이라고 합니다.
동기끼리 무슨 존댓말이야. 스무 살이지?
네네. 아, 응. 스무 살이야. 넌 이름이 뭐야?
나 아니야.
신소육이? 내가 아는 이랑 좀 많이 다른데.
교수님 오셨다.
안녕하십니까, 교수. 아, 죽을래? 야, 밥 사.
내가 밥을 왜 사?
학식 고고.
처음 만났을 때는 제가 대학에 수업을, 첫 수업을 들으러 갔을 때였던 것 같은데 남자 동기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네, 그 중에서도 좀 눈에 보였어요.
아, 아, 한 번만, 한 번만 넘어가줘라.
네가 해야지.
어?
내가 그냥 넘어가주면 그게 뭔 의미가 있냐?
한 번만 넘어가주면 안 될까? 나도 한 번쯤 넘겨봐야지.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우솔님?
알겠어. 그럼 한번 넘겨봐.
간다. 오! 오! 아! 아, 좀!
아, 좀. <laughs> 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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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솔이 생일이네. 축하해. 오늘 하루 동안 세상에서 너가 가장 행복했으면 좋겠다.
내가 이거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고? 고마워. 센스 뭐야. 내가 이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예전에 유도장에서 좋아한다고 한 거 들은 거 같아서. 다행이다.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어서. 생일이니까 서울이겠네?
응, 응. 서울이지. 너는 원주?
맞아. 나 예전에 서울에서 연어덮밥 먹은 적 있는데 진짜 맛있었다.
갑자기? 얼마나 맛있길래? 어디야? 오, 맛있어 보인다. 너 서울 오면 한번 같이 먹으러 가자.
저는 연어를 좋아하지 않았는데 그때 사실 좋아하지 않았다기보다 연어를 싫어했는데 어, 그럼 나도 연어 먹고 싶다.
어머. 어.
데려가 달라 하면서 이제 서울에서 볼 약속을 잡았죠.
적극적이다.
아, 야, 아, 미친. 아, 살려줘. 나 심장 터질 것 같아. 아, 이런 게 사랑일까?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, 나 사실 집 가고 싶어. 집 가서 그냥 누워서 어, 엽떡이나 조지고 싶어.
그럼 지금이라도 갈래?
야, 야, 끊어. 아, 아니, 아니.
아,
안녕. 왔어?
엽떡 조지러 갈래?
아니, 너 서울까지 왔는데 무슨 엽떡이야. 나 파스타 좋아해.
그래? 그럼 뭐 먹을래? 뭐 좋아해? 음,
이거?
이거? 음, 이거 어때?
이거?
그럼 이거랑 이거랑 다 먹자.
<laughs> 이렇게 두 개?
응. 와, 나도 너처럼 어플 색깔별로 정리하고 싶어.
내가 해줄까?
응.
음, 음, 이것 좀 풀어봐. 계속 잠기네.
어.
그냥 지문 등록해. 그럼 편하잖아. 우리 사귈래?
<laughs> 그래. <laughs> 이제 버스 올 시간이네.
떨어지기 싫다. 아, 왜, 왜 웃어?
<laughs> 아니야. <laughs> 오, 이거 뭐야? 나랑 하려고?
응.
음, 그럼 다음 주까지 해오자. 나 너무 궁금해.
알겠어.
<laughs> 아, 잠깐만. 나 갈게.
어, 어. 잘 가.
응.
근데 거의 다 모든 게 서툴렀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둘 다 데이트도 처음 해보고 뭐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
학점 잘 나왔어?
첫 학기라 잘 나온진 모르겠는데 애들이랑 비교해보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우솔이는? 잘 나왔어?
나는 사 점대 초반 나왔어. 잘 나온 건가?
와, 진짜? 나는 삼 점 후반인데. 부럽다. 같이 놀았는데 왜 나보다 높지?
에이, 다음에 같이 잘하면 되지. 도와줄게. 같이 공부하자.
아니야. 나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.
어, 알겠어. 씻고 왔어?
응, 샤워하고 왔어. 혹시 우솔이가 보기에 나 어때?
뭐가 어때?
나 못생겼지? 나 성형할까? 어디 고치면 좀 괜찮을 것 같아?
응? 왜 굳이? 뭐하러 해? 있는 그대로 살아.
하지 말라는 말은 안 하네.
오늘 되게 멋있는데 멋있다 하기도 부끄럽고 그래서 그냥 말을 안 했던 것 같아요.
이거 대박이야. 나 속눈썹 새로 자랐잖아. 그래가지고.
그래?
응.
친구가 자기가 셀프로 속눈썹 펌을 되게 잘한다.
음.
그래서 너를 해주겠다. 그 속눈썹 펌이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. 그 속눈썹 펌 했다는 걸 말하는 것 자체가 너무 부끄러워서 말을 못했어요.
여보세요?
나한테 무슨 불만 있어?
나? 아무것도 없는데? 왜?
근데 왜 연락이 하나도 안 돼?
어, 아, 수업 듣느냐고 바빴어.
요즘 이상해. 우리 장거리니까 떨어져 있을 때 서로서로 연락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저번에 준 커플 백문백답도 안 했잖아, 너. 서운해, 진짜.
아니, 그럼 뭐 내가 뭐 딴짓이라도 하고 다닌다는 거야?
혹시 모르잖아. 나는 원주에 있고 넌 서울에 있는데. 주말에 세네 시간에 한 번씩 연락하잖아. 안 이상해?
너가 제일 잘 알잖아. 주말마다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는 거. 아, 진짜 이야기 나온 김에 말하는데 아, 내가 가족끼리 밥 먹고 어디 놀러 가는 게 못마땅해? 아, 딴짓하는 거 아닌 거 뻔히 알면서 왜 그러는 거야? 기분 좋게 보내주면 뭐 어디 덧나? 하, 그리고 너만 알바해? 나도 알바해. 알바 좀 하기 싫다고 그만 좀 찡찡거려.
그래서 내가 뭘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.
뭘 어떻게 해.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. 지금 말도 안 통하는데.
알려줘. 알고 싶어.
하, 우리 생각할 시간을 좀 갖자.
알겠어.
개인적으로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은 거는 좋았어요. 저는 좋았는데 아마 그 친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어, 우리 그만하자. 헤어지자.
우리 이제 그만하자고 말을 했죠. 펑펑 울면서 알겠다고. 근데 그냥 친구로는 지낼 수 있지? 라고 하더라고요, 저한테. 뭐 고민 있거나 힘든 일 있으면 연락해도 좋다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.
자. 아우.
아,
뭐 마지막 연애는 뭐 칠월, 칠월 마지막 연애 팔월?
팔월.
파, 요 올해 팔월?
진짜
네.
오 마지막 연애.
따끈따끈하시네요.
짠.
자. <clears throat> 컬러링 뭐야? 안 받아.
제가 폰을 바꿔서요. 연락처가 다 날라갔어요. 누구세요?
나 오랜만에 원주 친구들 만났는데 너 생각나서 전화했어. 잘 자.
누구세요?
오랜만에 원주 애들 만났는데 너 생각났어.
누구신데요?
잘 자.
넌 왜 연애 안 해?
난 연애랑 안 맞아.
연애를 왜 안 하냐 이런 질문을 받으면 아, 자기는 연애랑 안 맞는 것 같다고. 그때 이후로 연애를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연애도 계속 안 하고 있다고 하고 연애랑 잘 안 맞는 것 같다고 하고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니까 혹시 내 탓이 좀 있을까? 점점 마음이 미안해지더라고요. 나를 너무 안 좋은 추억으로 기억한 거 아닐까? 그리고 좀 해명을 하고 싶어요. 난 사실 표현을 서툴고 부끄러워서 말을 못한 것뿐이지 너를 좋아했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.